공포와 용암 다시 합니다. 보라준까지 꺼내왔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너무 변태 같은 조합 아닙니까 그거는? 제로님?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가동시키려고 합니다.
사용자 지정 경험치는 똑같이 줍니다. 일반 게임이랑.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근데 맵을 선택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덜 주겠죠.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아, 암탈 여기다 지을까 안 했는데 아닌데 실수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방어징에 때 깔아줘야지 이득 보는 건데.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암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썼네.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개손해. 공포는 맞으면 애들이 막 미친듯이 뛰어다닙니다. 컨트롤이 안 돼요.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첫 파편은 이 근처에 떨어지네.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네.
이제 2분 남았습니다. 스튜디오 안이 긴장감으로 가득 차면서 말을 할 수 없을 지경이지만 <laughs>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요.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시청률도 중요하니까 말이죠.
덕분에 저 파멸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암기로 멀티 먹을까 그냥? 손해볼까? 나중에 그럼 후회할까? 암기로 멀티 먹으면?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상대방 적으네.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개손해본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암흑 성소야 빨리 올라가라. 거의 멀티 포기맵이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우리 탐사정이 위험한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여기 pylon 하나만 지어줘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수정탑이 공격당하고 있네. 적이 동맹 기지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연구가 완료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3개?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그곳에 소환할 순 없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대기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가까운 데 있는 데는 그냥 제가 깔게요. 창 에너지 아끼네요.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어디야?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베스핀 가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더 모으게.
오. 잠깐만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네.
제가 깨고 올 테니까 포토러시 좀 멀티 좀 먹어주면 안 돼요?
적이 수정탑을 공격하네.
저 땅에 있겠지? 미친듯이 나오네, 얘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이런데 그냥 암탑 하나 지어놔야겠다. 땅에 여기 딱 생기네.
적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아, 저 깰 수 있을 텐데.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그곳은 소환 불가 지역이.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후.
방어해야 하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시간 증폭 활성.
공격받고 있네. 적이 동맹 베스핀 가스가 너무
이제 우리 구조물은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적이 수정탑을 공격하고 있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어디야? 위냐? 아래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아, 씨. 이거 좀 잡아줘요.
그러려 동력장이 필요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아, 암탑 계속 가지네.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4분 남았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탑 하나 다시 지어놓고.
적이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도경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후. 왼쪽. 왼쪽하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아, 저 도령형이 깬 거구나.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에 하나만 껴줘요. 아, 내가 암탑 타고 가서 깰게. 내가 암탑 타고 가서 깰게.
동맹 교전을 좀 펼치고 공격당하고 있네.
아, 암탑 깨졌네? 퍼킹. 저건 땅 위에 있는 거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시간 통지 중이다. 적을 쳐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베스핀 간헐천이 필요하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아, 씨. 안쪽에, 겁나 안쪽에 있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시간 때문에 왼쪽에, 오른쪽에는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
개판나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야, 니네 죽을 각오로 하죠. 깨고 깨고 죽어라 저거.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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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깨고 죽어, 깨고 죽어, 깨고 죽어.
오, 테리, 지금 남은 시간이 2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됐어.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괜찮다고요? 아, 예, 괜찮다고 하네요.
광물이 모자라네. 저 겁쟁이들이 우리 탐사정을 공격하네. 광물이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호. 아, 암타 또 깨졌어, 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개 스트레스네, 암타 깨지는 거.
광물이 더 필요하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광물이 모자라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1분 남았습니다. 단 1분, 더도 덜도 아닌 딱 1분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지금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오, 씨.
요새는 소환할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 돌겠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